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상중TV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서 가장 이상한 점 한 가지와 현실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게 각국 해외에서 코로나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한테 SOS를 쳤다, help를 쳤다 이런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사들을 보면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중국인 입국 금지 안 시키고 사망자 100명 넘게 나온 거 사람들 시선 돌리게 하고, 야, 코로나는 지금 전 세계가 다 고통을 겪고 있는데 우리 한국은 잘하고 있는 거야. 해외에서 지금 우리나라한테 SOS 치고 있잖아. 우리는 잘하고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오바 좀 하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우리 잘하고 있어. 이런 인상을 주려고 계속 이런 뉴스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경제 문제를 덮으려고 과장선전을 하는 것도 있죠. 왜냐하면 곧 총선이니까요. 민생 지표를 평가받기 싫거든요. 오늘 기사를 보면 생산, 소비, 투자, 트리플 감소, 전기마저 남아돈다. 아직 본격 시작도 아닌데 2월 내수 경기 초토화. 기업이 느끼는 경기 상황은 글로벌 금융위기만큼 악화. 타격을 크게 입은 서비스업 생산 감소 등이 상당히 더 악화되면서 경제 전반이 어두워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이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지금 현실 살아가는 삶의 어려움. 안 그래도 경제가 안 좋았었는데 지금 코로나 덮쳐서 경제가 폭망 직전인데 이 객관적 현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싫으니까 이런 경제 안건들을 싹 다 빼고 코로나 대처 잘했다고 칭찬 일색을 하면서 선전을 하는 거예요. 지금 또 총선 전략도 보면 이게 사람이 맞나 싶기도 한 게, 집값 폭등은 이명박 박근혜 탓, 여당의 총선 홍보 전략, 정책보다 네거티브 치중 논란, 집값 폭등은 전 정권 탓, 통합당 심판의 주력, 이명박 박근혜 정권 8년이 망친 대한민국 경제, 부의 대물림으로 인한 기울어진 운동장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헬조선 그 자체였다. 아니, 2017년부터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당선되었으면 이제는 그 2년의 시간을 책임을 지고 냉정한 평가를 받아야지, 아직도 이명박 박근혜 탓을 하고 있다는 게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대선 토론 때부터 이명박 박근혜 탓을 꾸준하게 해왔었거든요. 코로나 사태를 제외하고도 총선은 2년간 추진했던 정책, 소득주 성장, 정부 주도 일자리 창출, 이런 본인들이 세금으로 쓴 정책들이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었고 현재 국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냐 그런 걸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를 대처를 잘 한 것도 아니었고 2년간 경제 문제를 잘 대처한 것도 아닙니다. 위팩트를 호도하기 위해서 진단키트 수출을 문 대통령이 주도하고 있다는 기사나 이명박 박근혜 때문에 경제가 이렇다는 선전은 정말 더 이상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상중TV였습니다.